이 내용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잘 보셔야 돼요, 얘는. 제가 사람 이 김철수라고 하죠. new 사람 하겠대요. 그리고 똑같이 하나 더해서 김영희라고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이렇게 하고 싶어요. 김철수 정보 이렇게 하나, 그리고 print F 써서 이름은 안 따라 적으셔도 됩니다. 그냥 앞에 봐주세요. 얘는 이렇게 하나 넣어주고 A 김철수 이름 할 거고요. 이름이랑 나이까지만 저장해보죠. 나이 얘는 %D여야겠고, 그리고 요만큼 복사해서 김영희도 똑같이 한번 해보죠. 얘는 A 김영희 이렇게. 여기에는 당연히 김철수라고 나오면 되는 거고, 여기에는 뭐 22살이래요 얘는. 그리고 얘는 뭐 김영희라고 나오면 될 거고, 얘는 33살이래요. 자, 여기까지 뭐 필요해요 우선? 클래스 하나 필요하겠죠? 사람 클래스. 그래야 이것도 할 수 있을 거고 객체도 만들 수 있을 거니까. 맞죠? 사람 클래스 안에는 뭐 있어야 돼요?
이름하고 나이.
이름하고 나이 있어야 되는데 타입은요? String 이름 int 나이면 되겠죠. 저 이제 뭐라 안 하잖아요. 그리고 실행하면 뭐라고 나와요? 맞춰보세요 이건. 제가 F11 누르면 뭐 나와요?
아무것도 안 나와요. 이름하고 나이.
굉장히
제가 정보를 저장할 공간을 만들었는데 넣은 적이 있나요? 데이터를 집어넣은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이렇게 나와요. 즉 지금 이름이랑 나이에는 뭐 들어있는 거예요? 널이랑 0이 들어있는데 널은 빈칸이에요. 빈칸. 이거 저번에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0이랑 다른 거라고. 그죠? 이거 한번 제가 키워드 드려서 구글링까지 해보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죠? 그리고 이거 왜 0이에요?
아무것도 안 들어.
안 넣었으니까 int일 수밖에 없잖아요. 얘는 정수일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디폴트 값인 0이 들어있는 거고. 자, 제가 new 사람이라고 하나 했어요. 얘는 뭐 한 거예요? 사람 객체를 하나 만든 건데 이렇게 한다고 해서 이 안에 데이터가 다 들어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미 저는 22를 넣어야 되고 김철수를 넣어야 돼요, 직접. 맞죠? 얘는 그냥 객체만 만들어주는 거지 그 안에 있는 변수에 뭔가 저장해주는 게 아니죠. 그 안에 있는 변수는 지금 비어있는 상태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김철수 22라고 한번 세팅을 해줘야 되고, 김철수다, 얘는 김철수다 라고 한번 언급을 해주면 어떻게 바뀔까요? 여긴 김철수 나올 거고 20이 나올 거고, 맞죠?
네.
이렇게 나오는 게 당연한 거죠. 왜냐면 이제 변수에다가 데이터를 집어 넣어준 거니까. 얘는 왜 안 나와요? 안 넣었잖아요. 지금 이 코드상에서 객체는 몇 개예요? 사람 객체는 두 개고요. 얘네들은 각각 별개죠. 그죠? 폴더가 지금 두 개인데 파일을 두 개만 넣은 거예요. 나머지는 그냥 기본 파일만 이렇게 있는 거고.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김영희의 나이는 33살이고 이렇게 바꿔봅시다. 여기 뭐 어떻게 바뀌어요? 네, 제가 이렇게 저장한 정보대로 잘 나오겠죠? 세팅해준 대로 잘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이러면 이해되시나요? 객체 하나 만들고 객체 안에 값을 세팅해주고 그리고서 출력해봤더니 잘 들어있어요. 얘도 마찬가지로 객체 하나 만들고 값 안에 세팅해주고 출력해봤더니 잘 들어있어요. 자, 근데 잘 보세요. 이제부터 할 거예요. 얘가 22살이래요. 그러면 어떻게 바꾸면 돼요? 얘가 22살로 나와야 된대요. 여기로 바꾸면 되죠. 잘 나오잖아요. 보세요. 이제 제가 사람을, 자, 이거 게임 캐릭터라고 합시다. 게임 캐릭터를 계속 만들 건데 나이가 전부 다 22살이에요. 내가 앞으로 사람을 몇 명을 만들던 나이는 다 22살로 통일시켰어요. 그러면 객체 하나 만들 때마다 이걸 해야 되네요. 그죠? 한 명만 더 만들어 보죠. 인영이 뭐 이렇게 합시다. 간단하게. 인영이 2 뭐 이렇게, 인영이 2 정보 이렇게요. 그러면 객체는 총 3개고 나이는 어차피 22일 거고 이름 바꿔놨고요. 출력은 이렇게 하겠대요. 실행하면 잘 나와요 또. 근데 잘 보세요. 이제 제가 이렇게 쭉 만들다가 아, 이거 영수로 하나 더 만들어주죠. 이렇게 만들다가 이걸 빼먹었어요. 그럼 어때요 얘는? 영수는 나이가 0이겠죠. 나머지는 잘 세팅을 해줬지만 중간에 만들다 빼먹었어요 제가. 또는 뭐 이렇게 다 빼먹었어요. 아, 얘는 어차피 나이 22이니까 그냥 이렇게 좀 놓고 나중에 한 번에 통쳐야겠다 해서 다 빼먹었어요. 그럼 당연히 나이에 대한 정보는 들어있지 않은 거잖아요. 왜냐면 세팅해준 적이 한 번도 없으니까, 값을 넣어준 적이 한 번도 없으니까. 제가 캐릭터를 한 5만 명 만들고 싶대요. 그럼 이거 5만 줄 써야겠죠. 요거 바꿔가면서 요 변수명 바꿔가면서 5만 줄 써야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그럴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이걸 자동으로 좀 하고 싶어요. new 사람을 함과 동시에 나이는 전부 다 22로 세팅을 해주고 싶어요. 그러면 사실 여기다가 22를 넣어주면 어때요? 객체가 만들어지면서 이런 값이 다 들어있게 되는 거죠. 설계도상에 이렇게 써있으니까. 맞죠? 근데 저는 이거를 함수를 통해서 하고 싶대요. 나이 값을 초기화하는 함수를 쓸 거예요. void 초기화. 자, 여기 접근하고 싶대요, 이 method가. 그럼 뭐 쓰면 돼요? this죠. 이번 객체의 나이는 22살이야 라고 해버렸어요. 이 함수를 만들어 놓고 그러면은 사람 클래스로 사람 객체 하나 만들면은 이런 기능이 들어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사람 객체 만들어 놓고 얘는 초기화라는 기능을 한 번만 실행시켜 주면은 김철수의 나이는 22이 되겠네요. 맞죠? this 나이는 22라고 했으니까 2번 객체, 그러니까 내 나이는 22이야 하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요. 얘랑 연결된 나이, 얘랑 연결된 객체의 나이를 22로 만들어 버리겠다 라고 하는 거니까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얘도 객체 하나 만들고 이렇게 해버리면은 초기화 method가 실행이 돼서 22가 되겠네요. 맞죠? 여기서 실행되는 초기화는 같은 초기화인데 여기서 말하는 this는 각각 다른 거 아시죠? 그죠? 그냥 간단하게만 그려보자면 여기 김철수 있고 여기 사람 객체 하나 있고 여기 김영희 하나 있고 여기 사람 객체 하나 있는데 여기 지금 리모컨 이렇게 있는 거잖아요. 각각 다르게 연결이 되고 있는 거고, 그쵸? 요 안에 지금 초기화 버튼이 하나 있는데 얘가 지금 이용하는 게 얘죠. 요 녀석이 this였잖아요. 어, 근데 얘도 this잖아요. 맞죠? 이 안에 객체 안에 들어있는 리모컨을 this라고 부른다고 했잖아요. 기능은 똑같은 게 있는데 잘 보시면은 1번 객체가 있고 2번 객체가 있어요. 1번 객체 입장에서 this는 누구예요?
얘 입장에서 this는 얘죠. 얘 입장에서 this는 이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똑같은 객체 모양을 하고 있어도 누가 말하느냐에 따라서 this는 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격리되어 있는 공간이니까 얘네들끼리는 얘랑 얘랑 거리가 멀잖아요. 이름이 같아도 누가 부르느냐에 따라서, 그러니까 주체가 누구냐, 1번한테 this는 얘일 거고 2번한테 this는 얘니까 서로 다른 개념이다라는 거죠. 즉 얘가 누르는 this랑 얘가 누르는 this랑 지금 연결된 객체가 다르기 때문에 다른 거 누르는 중이다라는 거예요. 요거 하나 지웁시다. 이거 얘도 마찬가지로 그러면 얘랑 비슷하게 해주면 되겠네요. 이렇게. 그럼 지금 셋 다 어때요? 나이가 22가 된다는 거죠. 이해되시죠? 제가 지금 하고 싶은 게 뭐냐면 사람 객체를 만들자마자 22로 세팅을 해주고 싶은 거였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어때요? 아까랑 별반 다를 게 없어요, 이건. 그렇죠. 값을 세팅해주는 함수를 실행시킴으로써 22를 넣어주고 있는 거잖아요. 초기화라는 method를 어쨌든 한 번은 실행을 시켜줘야 되는 거니까 따로. 맞죠? 자, 정리. 제가 궁극적으로 하고 싶은 건 뭐였냐면 이런 거 안 해도 나이는 다 22로 만들어졌으면 좋겠어요. 설계도에 이렇게 써놓지 말고, 여기다 쓰는 거 말고 함수를 이용해서. 근데 당장 지금 초기화 이런 것만 안 해버려도 나이 값을 세팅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 누구도. 요 초기화라는 method를 한 번쯤은 실행을 해줘야 이번 객체의 나이는 22살이야 라고 해주는 거니까. 근데 이거를 자동으로 해주는 method가 하나 있어요. 보통 method 만들 때는 여기다 타입 적고 여기다 함수명 적고 소괄호 중괄호에서 만들었잖아요. 그쵸? 요런 형식이었잖아요. 타입 적고 함수명 적고 소괄호 중괄호. 근데 이 자동으로 실행되는 method는 요 타입이 없어요. 그리고 이 클래스명과 함수명이 똑같아요. 이 method예요, method. 생긴 거 이래도 method입니다.
얘는 생성자라고 해요. 생성자. 이 method랑 비교를 해보면은 얘는 타입이 있는데 얘는 타입이 없잖아요. 차이점은 얘는 따로 실행을 시켜줘야 되죠. 이 생성자 method는 따로 실행이 필요하지 않아요. 언제 실행되냐? new 사람 할 때 이미 한번 실행이 되어 있는 method예요. 얘를 잘만 이용하면은 new 사람 할 때마다 자동으로 나이가 22인 녀석이 태어나겠죠. 얘는 수동이고 얘는 자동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초기화라는 method를 만들고 실행을 한 번도 안 했대요. 그러면 이거 만들어져 있는 거 의미가 없는 거죠. 그죠? 분명히 this.나이는 20이라고 했는데 실행을 한 번도 안 했으니까 적용이 안 된 거잖아요, 얘는. 근데 이 생성자 method는 그렇지 않아요. Main method에서 실행한 적이 한 번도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들어 있습니다. 왜? 이때 한 번, 이때 한 번, 이때 한 번 실행이 됐으니까. 자, 요런 거. 이런 method를 생성자라고 해요. 생성자. 영어로는 constructor라고 합니다. Constructor. 생성자는 객체를 만들 당시에 자동으로 실행해주는 method다 라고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얘는. 얘가 실행되는 시점은 new 사람 할 때, new 어쩌고 할 때 이미 실행이 먼저 되어 있어요, 얘는. 그러니까 new 어쩌고 하는 동시에 얘도 한 번쯤 이제 실행이 된 거죠. 이 객체에서 this, 이 객체에서 this. 이 위에서 한 번도 세팅한 적이 없잖아요. 자동으로 이 객체를 하나 만들 때마다 세팅을 해줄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하면 태어나자마자 나이가 22인 녀석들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이 코드에서 뭐 김철수점 나이 어쩌고, 뭐 김철수 김영희점 나이 이런 거 안 써도 되네요. 500명 만들어도 다 나이 22로 만들 수 있네요. 그냥 new만 하면 되잖아요.
그쵸? 근데 이것도 이제 뭐 남발을 해라 이런 게 아니라 만약에 여기 이제 김철수라는 객체를 하나 만들겠대요. 그럼 당장 뭐 필요해요? 클래스가 하나 필요한 거고, 그죠? 얘는 사람이어야겠네요. 그래야 이게 가능할 테니까. 클래스 김철수 이거 뭐야? 이렇게요. 맞죠? 요 타입이 사람이니까 얘가 사람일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이게 되려면 얘는 뭐라고요? 클래스명이랑 똑같이 써주고 소괄호 중괄호 써주면 생성자예요. 생성자 method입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다가 this 이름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집어 넣을게요. 그러면 얘 빠져도 되겠죠. 이미 세팅이 되어 있으니까 잘 되네요. 근데 얘네 의미가 있어요, 없어요? 딱히 없죠. 왜? 김철수를 계속 만들 게 아니기 때문에. 얘는 어차피 한번 세팅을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자, 그리고 하나 더. 이 안에는 지금 method가 몇 개 있어요? 김철수 클래스 안에는 method가 몇 개예요? 두 개 있는 거죠. 두 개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근데 얘는 지금 이런 method는 만들 수가 없는 게 얘는 생성자로 만들어준 거기 때문에 여기서 생성자가 되려면 이렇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거 아니잖아요. 모양 자체가 틀렸죠. 근데 얘 보면은 나이는 22로 세팅이 됐단 말이에요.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하나, 상속받았잖아요. 부모의 생성자를 먼저 실행을 시켜줘요. 자, 확인은 뭐 이런 식으로 해보면 되겠죠.
얘가 실행될 당시에 1을 출력한 거고 얘가 실행될 당시에 2 출력했어요. 그 말은 뭐예요? 1이 먼저인 걸 봐서 얘가 먼저 실행이 된 거잖아요. 이건 언제일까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 만들고 있는 게 뭐예요? 사람 객체죠. 아니, 다시 김철수 객체죠. 이게 먼저 실행이 되겠네요. 그렇죠? 근데 뭔가 이상해요. 얘가 먼저 실행됐잖아요. 상속받았기 때문에 부모의 생성자를 먼저 실행하고 그 다음에 내 거 하는 거죠. 그래서 세팅이 부모가 22로 해준 거고 김철수는 얘가 한 거고. 맞죠? 만약에 이제 동명이인이라서 뭐 이런 경우 있겠죠. 동명이인이라서 이렇게 만들겠대요. 이 경우에는 이제 좀 편할 수 있겠죠. 얘는 어때요? 이런 거 지우고 얘는 딱히 값을 세팅해주지 않아도 잘 들어있잖아요. 그쵸? 왜냐면 이 김철수 객체도 여기서부터 나온 걸 테니까 같은 거잖아요, 위에 거랑. 완전히 같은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다른 객체지만 세팅 값이 같은 거죠, 얘는 지금. 근데 얘는 아, 나는 김철수인데 하면 어때요? 이렇게 자기가 세팅을 해버리겠대요. 그럼 여기 뭐라고 나올까요? 얘는 이렇게 나오는 게 맞는 거잖아요. 잘 되네요. 그 말은 뭐예요? 여기서 만들어진 이 녀석이 이 new 김철수 할 때 얘는 이미 한번 실행됐잖아요. 이 객체 안에 있는 이름에는 김철수가 들어있어요. 그 값을 제가 2번으로 이렇게 바꾸겠대요. 상관없는 거죠, 얘는. 변수의 값은 바꿀 수 있으니까요. 그죠? 객체를 만들 당시에 이렇게 세팅을 해놨어도 나중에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 근데 이거 안 해도 되는 상황이다 라면 이렇게 냅두면 되는 거고. 이렇게 new 할 때, 그러니까 객체를 하나 생성할 때 자동으로 실행되는 method를 생성자라고 합니다. 생성자 constructor. Constructor. 일반 method랑 차이는 수동이냐 자동이냐. 얘는 직접 호출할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객체 생성될 때 딱 한 번 실행되는 method예요.
딱 한 번 실행할 수밖에 없는 게 따로 실행할 수가 없어요. 얘는 호출할 수가 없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 김철수 안에 뭐냐, 이거 김철수 method잖아요. 어떻게 보면 얘는. 그죠? 이렇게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없어요. 따로 실행할 수 없어요. 얘는 undefined라고 뭐라 해요. 정의되지 않았다죠. 얘는 지가 알아서 하겠다라는 이 method니까 그냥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됩니다. 자동으로 객체가 생성되자마자 자동으로 어떤 값을 받고 싶을 때 또는 어떤 행동을 하고 싶을 때 상속관계에서는 부모께 먼저 실행되고 그 다음에 내 거 하겠다. 그게 안 됐으면은 이런 거 될 리가 없으니까요. 그리고 첫 번째 경우에서 나이는 22 세팅이 될 리가 없으니까. 나이는 지금 얘가 세팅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 위에서 언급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죠?